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아테라피의 다이아입니다. 오늘은요, 음, 도테라를 시작하시는 분들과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어요. 바로 도대체 뭘 먼저 사야 될까요? 어, 어떤 키트를 사야 되죠? 그리고 키트가 너무 많아서 좀 헷갈려요 선생님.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거든요. 그 마음을 저도 너무나 잘 압니다. 저도 처음에 음, 어떤 걸 선택해야 되지? 이런 고민 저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요, 도테라 키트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 라는 주제입니다. 여러분의 상황과 목적에 따라서 또 맞는 딱 키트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쉽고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 보시면 아, 나는 이걸로 하면 되겠다 라는 마음이 딱 드실 거예요. 어, 그런데 본격적으로 키트를 비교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있을 거예요. 그냥 필요한 오일 한두 가지 이렇게 사면 안 되나요? 혹은 뭐 왜 굳이 키트로 사야 되죠? 이런 질문 하실 수 있죠. 저도 그런 질문 했거든요. 도테라는요, 단품 구매와 키트 구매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조가 굉장히 달라요. 단품으로 구매하시게 되면요, 할인도 없고요. 그리고 오일 몇 개만 이렇게 담으셔도 대부분 키트 가격이 나와요. 왜냐면 오일 자체가 할인이 없다 보니까 금액이 되게 비슷한 거죠. 반면에 키트는 처음부터 세트 자체가 할인된 가격이고요. 신규 가입 혜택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행사를 하잖아요. 그 행사에 적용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그리고 또 필요한 오일들이 아주 효율적으로 경험하실 수 있도록 딱 구성을 해놓은 키트거든요. 특히나 오일은 한 개, 두 개 가지고는 활용도가 낮기 때문에 최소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정말 활용도 높게 일상에서 정말 잘 쓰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로마 테라피는 holistic therapy로 몸의 전반적인 케어를 같이 하는 게 바로 아로마 테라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감정, 면역, 소화, 호흡, 피부 이렇게 내 몸과 가족의 몸에 변화가 일어나려면 최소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 여러 가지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품으로 이렇게 몇 가지 고르면 키트 가격과 거의 비슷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그 부분을 이해하고 나면 아, 왜 키트로 시작을 해야 되는지 이런 기준이 조금 명확해지죠. 그러면 이제부터는 세 가지 키트를 비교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키트, 추천드리고 싶은 키트는요, 아로마터치 키트예요. 이 키트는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감정 힐링과 동시에 신경계 안정 키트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자세히 블로그에도 좀 제가 적어놨는데 여기에 들어있는 오일이 밸런스, 라벤더, 온가드, 벨라티온, 아딥, 오페 이렇게 저희 얘기하거든요. 이 오일들이 들어있는데 모두 우리 신경계의 이완을 도와주는 오일이에요. 그리고 그 부교감 신경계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부교감 신경을 돕는 데 도움을 주는 오일들이 이 바로 아로마 터치 키트에 들어있는 오일입니다. 이번에 이봉주 선수가 유퀴즈에서 이 아로마를 통해서 이제 좀 몸이 좋아지셨다라는 이야기들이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이 이봉주 선수도 교감신경이 한, 항진되어 있어서 부교감신경을 좀 좋게 해주는 것들을 좀 많이 노력을 하셨다고 해요. 거기에 아로마 마사지가 이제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 키트는 우리 몸의 휴식 그리고 회복의 모드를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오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팔 단계 아로마 터치는 마사지로만 쓰는 게 아니고요. 힐링의 중심으로 만들어져 있지만 확장성이 정말 매우 높은 키트예요. 예를 들어서 이 팔 단계를 가지고 피부도 케어할 수 있고요. 그리고 면역도 케어할 수 있고요. 호흡기 케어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팔 단계 터치는 감정과 수면으로 시작을 하지만 가정에서 필요한 부분을 좀 넓게 확장시켜서 쓸 수 있는 키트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균형성 스타터 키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아로마 터치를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요. 요즘 좀 감정 기복이 좀 있으신 분들, 요즘에도 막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이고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 잠이 잘 안 와요 이런 분들, 이번에 이제 임신 중에 잠을 계속 못 자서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이 계셔서 이 팔터치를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입하시면서 이거를 이제 꾸준히 사용을 하셨는데 사용한 지 첫날부터 수면의 그 패턴이 너무 좋아졌다. 그래서 그거를 캡처해서 보내주셨거든요. 진짜로 쓰기 전보다 이거를 쓰고 나서 후에 깊은 수면이 많아졌고 깨는, 잠이 깨는 것도 많이 감소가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데이터로 딱 보내주셨어요. 그만큼 좀 요즘 수면에 너무 힘든 분들, 그리고 또 마음 케어가 좀 필요하신 분들, 여덟 가지 향이기 때문에, 어, 마사지를 하면서 이 감정 케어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몸이 좀 늘 긴장되어 있으신 분들이 쓰면 굉장히 좋은 키트예요. 그리고요, 또 온 가족이 힐링 루틴으로 자기 전에 같이 마사지하는 하면 너무 좋거든요. 저희 집이 이제 그렇게 하잖아요. 아이들 이렇게 마사지 해주고, 그럼 이제 교감도 되고 아이들이랑, 그리고 이제 부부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해주면서 서로 조금 투닥투닥거려도 마사지 해주면서 서로 풀린다고 하더라고요. 그 임신하신 우리 회원분께서 어, 이게 그런 거에도 되게 도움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런 분들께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게 바로 팔 단계 아로마 터치 키트입니다. 아로마 터치 키트에는 그리고 코코넛 오일과 딥블루 럽이 포함이 되어 있는 키트예요. 딥블루 럽은 천연 파스죠. 몸 전체에 바르기 편한 크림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딥블루 럽도 통증이 있는데 굉장히 많이 쓰이거든요. 그리고 코코넛 오일이 들어있으니까 만들어서 쓰기 너무너무 좋은 키트입니다. 두 번째로는 홈 에센셜 키트인데요. 이 홈 에센셜 키트는 열 가지 오일이 들어있는 키트예요. 앞에 팔 단계 오일보다는 두 가지 오일이 더 들어있죠. 그래서 여기에는 코코넛 오일이 포함이 되어 있진 않아요. 나중에 이 키트를 하시면 코코넛 오일 같이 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면 에센셜 오일은 희석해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음. 그러면 이 홈 에센셜 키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름 자체가 홈 에센셜이잖아요. 가정에서 필요한, 그리고 가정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오일들이 기능별로 구성되어져 있는 키트예요. 그리고 이 홈 에센셜 키트의 가장 특장점이 하나가 바로 frankincense 오일이 들어있다라는 거거든요. 이 frankincense는 오일의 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생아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두 전 연령이 사용할 수 있는 오일이에요. 감정, 면역, 피부, 뇌 건강까지 전 영역에서 쓰이는 게 바로 이 frankincense거든요. 그리고 아로마 therapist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오일이 바로 frankincense예요. 이 frankincense 오일이 포함되어 있는 키트이기 때문에 좀 다양하게, 그리고 프리미엄으로 아로마를 좀 체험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키트입니다. 어, 이 키트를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요, 가정에서 좀 상비약처럼 오일을 좀 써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족 전체가 사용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당연히 포함이 되죠. 그리고 오일을 좀 저는 골고루 경험해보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좀 사용하시면 좋은 키트예요. 이 키트도 당연히 아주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겠죠. 피부, 면역, 호흡기, 뭐 위, 장 케어 등등 해서 몸의 전반적인 케어를 돕는 키트가 바로 홈 에센셜 키트입니다. 굉장히 넓게 두루두루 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키트가 바로 홈 에센셜 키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에브리오일 키트랑 에브리오일 플러스 키트인데요. 이 키트는 아로마 오일을 정말 제대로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자격증을 저는 좀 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저는 아로마 therapist로 좀 전문가로 강의도 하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는 키트예요. 이 키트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당연히 있겠죠. 바로 어, 도테라 에센셜 오일이 거의 대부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 과정을 배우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키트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공부를 해서 출강을 가거나 혹은 강의를 가실 때 오일이 있어야 저희가 강의도 하고 출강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오일들을 다 구비할 수 있는 키트입니다. 사실은 오일 이 전문가 과정 자체가 굉장히 비싸요. 국제 자격증 같은 경우는 거의 오백에서 육백 정도 드는, 네, 그래서 교육, 거의 교육비만 거의 천만 원 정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다 돈을 내고 강의를 들으셨던 우리 선생님들은 국제 자격증까지 따는데 교육비만 거의 천만 원 정도 들어, 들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뭐 해외에서도 들으시고 굉장히 좋은 퀄리티 높은 강의를 찾아서 이것저것 되게 많이 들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다이아테라피 회원이 되시면 제가 국제 자격증까지 들을 수 있는 저희 홈페이지를 어, 알려드릴 거니까 교육비 들지 않고 오일 구매하는 걸로만 해서 공부를 하실 수 있다라고 하시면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네, 들으실 수 있는 거죠. 에브리오일 플러스 키트는 전문가 루트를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키트예요. 어, 이 키트를 하시면 제가 또 포인트를 돌려받을 수 있는 또 그런 안내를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서 이 키트 선택이 조금 달라질 거예요. 몸의 밸런스를 맞추고 감정 케어와 수면 케어, 그리고 몸 전체의 밸런스를 좀 맞추는데 좀 필요한 오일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로마터치 키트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집에서 상비약처럼 두루두루 오일을 좀 사용해 보고 싶어요. 천연으로 좀 바꿔보고 싶어요. 병원을 계속 의지해서 약을 의존하셨던 분들이 아, 천연으로 조금 바꿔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께는 홈 에센셜 키트를 추천드리고요. 저는 아로마를 전문적으로 좀 공부해보고 싶고 자격증을 따서 뭔가 나중에 출강이나 강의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나중에 공방 창업을 계획하시는 분들께는 에브리오일 키트와 에브리오일 플러스 키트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요렇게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좀 더 자세하게 어, 가격 비교까지 하면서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댓글이나 자세히 설명란에다가 적어둘게요. 거기에 문의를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도 향기로운 하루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